화장 좀 고쳐야겠어. 아우, 근데 지금 화장실 너무 지저분 더러워가지고 이거 찍지를 못하겠네. 입맛 거울이 거울이 거울이. 아, 이거 어떻게 찍니? 그냥 그냥 슉슉슉슉슉 슉. 화장을 대충 해가지고. 아, 됐다. 아이라인을 너무 대충 그렸죠? 이렇게 그려야지 뭔가 앞트임 효과가 있더라고. 하고 볼따구 빨갛게 여기도. 이게 언니가 코가 길어가지고 이거 할 때 중요점은 콧바람만 <laughs> 불면서 해야지 이 안에 안 들어가. 이거 코를 중간에 끊어줘야 돼. 아까 그, 그 이렇게 하면 좀 코가 덜 길어 보이는 느낌. 제 얼굴에 안경이고 호박에 죽는다고 수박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갑시다 갑시다. 립스틱은 대충 아무거나 발라야지. 지금 빨간색이 걸렸네. 됐다 됐다 됐다. 하양? 언니 다녀올게. 뽀뽀? 뽀뽀? 응 응. <laughs> 빠빠이. 빠이 빠이 빠이. 안녕.
오, 귀여운 새끼. 응? 응? 응?
갈아야 되네. 어, 이게 많이 나오겠네.
가자. 뚫보가. 뚫보가. 형아차. 안 돼. 어머야. 어머야. 내 차? 그거 비 또 와가지고 비가 깨끗하게. 뚫보가. 야. 날씨 진짜 좋다.
어머나, 이게 뭐야?
분하네? <laughs> 내가 여기 있는지 몰랐지 너?
엄마 똘복이요? 똘복아.
아니야?
오, 정신이 없어. 아, 지금 이상한 데 와서 얼음 쫄았어.
지금 아니야?
자, 똘복아, 하나, 자.
<laughs>
어, 싫대.
쟤 저것도 안 먹겠네.
똘복.
똘복구.
똘복 엄마 지금 생기잖아.
안 물어. 집에 여기 가서 엄청 고민돼.
야, 야, 문 닫힌다, 하나야.
문 고정할 거 하나 있어야겠다.
어, 이거 안 돼.
엄마도 나오는데?
엄마 나오고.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니야, 그냥 그러고, 그렇게만 하고 한번, 한 번 하면 돼. 그리고 끝나. 이거만 찍고.
걔 오줌 엄청 싸게 생겼다, 저거 먹고.
지금 애가 어디 병 걸린 것 같아.
오, 다친다, 그거.
아, 저거 그거 똘복이 거 가루야. 만든 가루.
금방 다 먹어버린다.
응. 빨리 이러고 들고만 있으면 돼. 아, 어떻게 찍고 있나?
아주 잘 찍고 있는데?
아, 그래? 앉아. 똘복이 앉아, 앉아.
봐.
앉아. 앉아.
그렇지.
손! 똘복이 손! 손! 이거
이런 거 찍어주면.
손!
이쪽 손 해봐.
똘복이 반대 손! 옳지? 옳지?
똘복아 터치. 똘복이 터치. 하기 싫어.
똘복이 터치! 너 너무 많이 먹었니?
어, 자꾸 하고 한다. 많이 먹어가지고. 가다가 토하는 거야.
똘복아, 똘복아.
집이다. 들어가자. 집에 왔다. 일로 똘복, 이리 와. 아양이 심심했어요. 그랬어요. 귀여워. 귀여워. 그냥 귀여워. 귀여워. 안녕. 빠빠잉. 안녕.